안녕하세요. 애동제자 찐무당의 천수금화입니다. 오늘 애동제자가 해드릴 말씀은 점사 볼 때 여러분들 어떻게 점사를 보시나요? 전에도 점사 보시는, 점사 볼 때 어떻게 보는지 여쭤봤는데 제가 이제 공부를 조금 더 하다 보니까 설판에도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에는 전에 신 선생님 밑에 있을 때는 문서를 외워서 하고 그 다음에 공수를 내리기 바빴어요. 근데 지금은 외우는 건 없고요. 첫 느낌, 그 다음에 내가 처음에 들어오는 그 느낌을 뱉는 게 제일 먼저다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사 볼 때도 똑같아요. 뭐 이제 내가 잘 모르겠다 이러면 어, 오십, 뭐 육 년, 오십육 년생의 십일월 십구일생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이 자손의 문제가 무엇인지 성씨도 얘기하시고 이 자손의 문제가 무엇인지 할아버지 할머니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느낌 받고 문답 받고 뽑는 거예요. 문서, 이동 뭐 이런 거죠. 자, 저가 뭐 예를 들면 이제 누구의 이제 사주를 얘기해서 제가 점사를 볼 때 할아버지 할머니 뭐 이 사람에 대해서 첫 느낌을 점사를 보잖아요. 몇 주소 적고 몇 월 며칠 뭐 무슨 생에 몇 월 며칠입니다. 성씨를 적었겠죠. 이제 할아버지한테 요청을 하는 거죠. 할아버지 할머니 이 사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할아버지가 음 이래요. 그러면 음부터 뱉어야지 뒤에 말이 들어와요. 음 이렇게 얘기하고 목이 칼칼하다. 아이고 내 목이 왜 이리 칼칼하노 이 집에. 이제 그러면 뒤에 문답이 들어오겠죠. 아이고 내 목이 왜 이리 칼칼하노 이 집에 뭐가 목을 매고 죽은 사람이나 약을 먹고 죽은 사람이 있는가 보다 하고 오방기를 딱 뽑으면 그런 사람이 있거나 딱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첫 마디 한 마디를 제일 먼저 뱉는 게 제일 중요하다. 설판에서든 점사를 볼 때든 제일 중요해요. 내가 오늘 만약에 점사를 봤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점사를 봤어요. 전화 점사를 봤는데 와 사주를 읽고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어떤 할머니가 눈물을 펑펑 흘리시면서 들어오시는 느낌이 딱 나는 거예요. 어떤 분이십니까 할아버지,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라고 마음속으로 이제 손님이랑 통화는 하고 있으니까 누구십니까? 마음속으로 물어보고 빼먹는 거예요. 자, 맞다. 어떤 분이십니까? 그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라고 물어보겠죠. 그럼 딱 뽑으면 어? 이 사람이 제자 될 사람이었거든요. 제자를 가야 될 사람이다. 근데 <coughs> 할머니가 그렇게 울고 들어오네 라는 느낌을 받아서 할아버지 할머니 맞습니까? 라고 맞다. 빌고 닦고 오신 할머니가 울고 계신다 라고 얘기를 하니 이 사람이 바로 하는 말이 맞아요. 할머니가 울고 계세요. 이제 점이 딱 시작된 거예요. 그 이 사람한테 제일 문제는 그거거든.
그 이 길을 가시는 사람이세요? 라고 하니까 아니래요. 음, 안 가시는 분이다 아직은. 근데 한번 엎으신 분이에요. 점 이제 신의 길을 가려다가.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점사를 이래저래 보는 보다 보니 할아버지가 제일 처음에 느낌 주신 거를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훅, 훅, 훅 들어오는 거예요. 점사를 볼 수 있게끔 맞다고 머리 끌고. 첫 느낌을 놓치시면 안 돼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하실 게 아니고 애동 제자는 설판에서도 딱 뛰었는데 화가 난다. 에이, 와 이래 화가 나노? 이 집에 할아버지가 와 이래 화를 내노? 이렇게 첫 마디를 먼저 뱉으셔야 뒤에 말이 들어오고 또 말이 들어오고 또 말이 들어옵니다. 느낌이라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첫 느낌을 제일 무시하시면 안 되고 점사 볼 때도 내가 아리까리 어 이거 긴가 민가 모르겠다 하실 때는 애동 제자는 처음 받으면 점 보기도 힘들잖아요. 저도 맨 처음에 점 볼 때 무섭고 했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의논하시고 할아버지 할머니 도와주십시오, 알려주십시오 하고 나서 첫 느낌, 어이구 이 사람은 이동을 해야 되네 라고 느낌이 들면 이동, 깃발 어딜 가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동을 해야 되네 라고 먼저 뱉고 나서 어디를 이동해야 됩니까? 직장입니까? 아니면 직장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직장 이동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그대로 뱉는 거예요. 할아, 이거 할아버지가 직장을 이동을 하라 그러는데 이동하실 마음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동하실 생각이 있어요? 이동해라. 이, 거기서 스트레스 좀 많이 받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다. 구설수도 많이 따르고 있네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럼 이동 안 하신다 해도 이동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라고 점사를 보는 거예요. 거기 있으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러면 할아버지가 자꾸 느낌을 주는 거예요. 또 그러고 나서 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어허 건강이 안 좋네, 어디가 안 좋다라고 느낌이 오면 몸에 지기가 올 거예요. 어디가 안 좋다. 음, 어디 몸이 안 좋네. 음, 몸이 어디가 안 좋습니까? 라고 하면 또 어디 후타로 느낌이 와요. 아유 대장이 안 좋고 뭐 어디가 안 좋다. 할아버지 그렇게 느낌 받았습니다. 맞습니까? 어, 몸이 안 좋다. 그냥 내 느낌이 맞나 안 맞나가 아니고 할아버지가 점사를 볼 때는 내가 첫 느낌 말을 뱉으면 할아버지가 맞게끔 해주세요. 그러니까 술술술술 할아버지가 맞는 말을, 할아버지가 느낌 주신 거, 할머니가 느낌 주신 거, 장군님, 동자님이 느낌 주시는 거를 첫 마디를 무조건 떼보세요. 그러면 점사든 설판에서든 아주 편하시게 좀 보실 거예요. 내 생각이 안 들어가고 뭐든지 탁탁탁탁 느낌이 나실 거란 말이에요. 도움이 조금은 힘드시다 싶으면 오방기로 조금 도움을 받으시고, 어찌됐든 할아버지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면 음 하시고, 아이고 야야 이렇게 느낌 나오면 아이고 야야부터 시작하세요. 아이고 야야 하시고 그 다음에 후타로 뭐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을 전하시면 점사 볼 때나 살판 설 때나 아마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첫 느낌, 할아버지가 주시는 느낌 맞던 안 맞던 지금은 뱉는 연습을 하고 그거를 확인을 해주실 수 있는 선생님이 있으시면 참 좋겠죠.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나 선생님한테 혼날 말, 혼날 쩌양자 나는 혼나더라도 말을 해. 이게 혼나더라도 말을 뱉는 거야. 선생님 이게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래 그거는 네가 느낌 받은 게 이게 아닌 것 같다. 이렇게 가라. 할아버지 이렇게 말씀. 그럼 다시 물어보는 거죠. 할아버지 제가 이렇게 느낌 받았는데 이게 아니라고 하시고 그럼 요 느낌이 맞습니까? 라고 할아버지 다시 여쭤보는 거예요. 그럼 할아버지가 맞으면 맞다 제자야 맞다 이렇게 느낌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감을 다 살려서 머리가 아프든 목이 아프든 어디든 세밀하게 여쭤보시고 또 파고드시고 진득하게 끈기 있게 하나를 계속 파고드셔야 돼요. 저도 그렇게 못해서 지금은 그 연습을 하다 보니까 조금은 더 편안하고 솔직히 좀 앞에는 좀 혼란스러운 일이 많아서 뭘 혼란했는데 그걸 또 멘탈을 선생님이 탁 잡아주시는 거야. 제자야 이 길을 가라. 그래야 네가 낫다. 어, 제가 들으니까 거부감이 안 느끼고 이상하게 안 맞았으면 우리 할아버지가 거부감을 줬을 건데 선생님 말씀하신 게 다 구구절절 맞거든요. 그러니까 눈물도 나고 우리 할머니도 눈물도 나고 그걸 왜 못 알아차렸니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렇게 느낌 하나하나 받는 게 되게 소중해요. 여러분들 표적 받는다고 아프다고 느끼지 마시고 저는 아픈 것도 요즘 즐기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프면 여기가 아파요. 할아버지 제가 지금 어깨가 아픈데 왜 아픈 겁니까 할아버지? 장군님. 선왕의 장군님이라고 느낌 받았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맞습니까? 음, 맞다 신령님이. 이렇게 표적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이제 또 여쭤보는 거죠. 선왕의 할아버지 할머니를 못 알아뵈니까 섭섭하시다. 또 다른 이유가 있으십니까? 이렇게 계속 공부를 하는 거예요. 교감 공부, 표적 공부, 지기 공부를 계속 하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있으십니까? 있다. 무슨 이유가 또 있으십니까? 이렇게 오방기 뽑으면서 느낌을 받는 거예요. 또 다른 뭐 때문에 그러십니까? 뭘 알아차려야 된다라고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뭘 알아차려야 됩니까? 몸으로. 어, 할아버지가 주시는 느낌을 알아차리고 내가 오면 이렇게 지기를 준다. 응. 이렇게 하나하나 계속 계속 또 다른 뜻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또 물어보고 없다 할 때까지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랑 교감하시고 표적지기 공부하시다 보면 조금 더 발전되는 애동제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표적 공부, 지기 공부 제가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고요. 여러분들도 그걸 알아봐 주실 수 있는 선생님한테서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